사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교 지도자들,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과 지속적인 논쟁이 있었습니다. 사실 논쟁이라고 말은 했지만 논쟁보다는 예수님을 책잡고 감옥에 잡아놓고 죽이려는 빌미를 삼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악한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에 잘못 대답하면 바로 끌려갈 수 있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악한 계획을 알고 계셨고 진리를 바르게 전파하면서 그들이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저 예수님의 지혜와 가르침에 놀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죽으시기 전에 가르쳐야 할 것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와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이십일 장 전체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 파괴 이야기는 어떤 사람들이 아름다운 돌과 예물로 화려하게 꾸민 성전을 자랑하면서 시작이 되지요. 누가는 이 성전이 사람들의 헌물로 꾸며지고 화려하게 지어졌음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헌물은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나 기부한 돈을 말합니다. 사실 어제 본문에서 엿볼 수 있듯이 이 헌물에는 가난한 사람들의 피와 땀도 들어 있었을 것이고요. 당시 분위기로 보면 보이지 않는 착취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지어진 화려한 성전을 보며 분노하셨을 것입니다. 이 화려한 성전을 사람들이 자랑하자 예수님은 지체하지 않고 성전 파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성전은 저 돌들이 어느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레미야 칠 장의 예레미야의 예언과 유사합니다. 처음 지어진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는데 헤롯이 지은 성전도 그렇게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임재, 예배, 제사, 교제의 기능을 상실하고 이방인에 의해 세워진 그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을 예언하십니다. 사실 성전 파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천년 동안 그들의 정체성을 간직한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 무너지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성전 파괴를 말씀하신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다시 두 가지를 물어봅니다. 이 성전 파괴가 언제 일어납니까? 또 이때의 징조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에 성전 파괴의 징조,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은 이때 제자들이 받게 될 핍박, 그리고 내일 본문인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예루살렘의 종말과 인자의 재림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대답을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성전 파괴 전에 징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 거짓 메시아가 많이 나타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메시아라고 미혹할 것이라 하였지요. 예수님은 그들을 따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의 징조가 일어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거짓 선지자, 거짓 메시아에 미혹되고 현혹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는 난리와 소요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였지요. 난리와 소요는 전쟁과 반란을 뜻합니다. 즉 정치적 혼란이 있을 것이란 말이지요. 십 절에는 민족과 국가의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지요. 한 지역 안에서의 전쟁만이 아니라 온 세상에 전쟁이 일어날 것을 말합니다. 십일 절에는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을 것이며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일어날 것이라 하였습니다. 십일 절은 자연재해와 천재지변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죠. 이 일은 실제로 성전 파괴 전에 일어났습니다. 십일 절 하반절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 예언하는데, 이러한 표현은 구약의 묵시문학에서 자주 드러나는 표현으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는 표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말씀하신 성전 파괴의 징조는 실제로 일어났고 예루살렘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파괴의 징조가 성전 파괴의 징조만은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 파괴 때에 일어난 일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이 비슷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 파괴가 언제 일어나며 그 징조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은 자신의 재림을 말씀하시면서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대답은 성전 파괴의 직접적인 징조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종말이 오기 전의 징조라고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부분을 적용함에 있어서 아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기초로 삼아서 역사적으로 큰 전쟁이 있거나 전염병이 돌거나 천재지변이 있을 때 종말이 온 것 아닌가 생각하기도 하고 실제로 그렇게 믿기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해석해서 수많은 이단이 나오기도 했고 잘못된 종말 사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징조입니다. 이 징조 이후 얼마만큼의 시간이 흘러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자신도 그때와 시간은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특정한 사건들을 도식화해서 주의 재림이 이때다 저때다라고 단정하는 것은 본문을 잘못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염병이 돌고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자연재해가 일어나면 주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또는 근접하게 어느 때에 오신다는 것보다 주의 재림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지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멸망의 징조로 십이 절에서 십구 절에 제자들이 핍박을 받을 것이라고도 하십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에 박해와 핍박이 일어날 것이다. 또한 회당과 감옥에 넘겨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또한 예수님 때문에 왕들과 총독들 앞에 끌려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박해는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과 초대교회가 경험하게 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가족과 친척과 친구들에 의한 박해도 예고하십니다. 친척과 가족들 때문에 순교당할 수도 있음을 말씀합니다. 또한 십칠 절에 예수님 때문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이 부분의 해석도 마찬가지입니다. 핍박이 예루살렘 성전 파괴의 징조 때만 일어난 것이 아니지요. 예수님은 성전 파괴 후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 주의 재림이 오기 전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 핍박과 환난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반드시 일어나는 일은 환난과 핍박입니다. 지난 주일에 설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백성들에게는 핍박과 환난이 옵니다. 세상이 그의 제자들을 미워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핍박받고 박해받는 성도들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와 그때 받게 될 핍박의 말씀을 전하시면서도 두려워할 제자들을 염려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두 번이나 위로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은 박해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박해는 예수님을 드러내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고 하시죠. 이때 할 말을 미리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적자들에게 맞서며 반박할 수 있는 언변과 지혜를 주시겠다 약속하시지요. 또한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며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박해로 죽을 수도 있는데 순교를 당하기도 하는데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는 것이 가능한 것인가? 라는 질문도 던질 수 있겠는데요. 이 말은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으로 인해 안전하다는 수사적 표현입니다. 어떤 핍박과 환난으로도 사탄은 성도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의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죠. 십구 절은 결국 참고 인내하면 영생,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종말의 때와 거짓 가르침과 이단과 가짜 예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또한 거짓 복음, 반쪽 복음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성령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필요한 지혜를 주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니 이 박해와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사탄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 주님께서 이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삼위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때는 박해가 일어나고 고난이 오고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